나는 한겨울의 차가운 바람이 창문을 스치는 소리를 들으며 오래된 목자의 의자에 앉아 있었다. 우리 집은 경기도 외곽의 작은 마을에 자리 잡고 있었고 눈 덮인 들판이 창밖으로 끝없이 펼쳐져 있었다. 그날은 며느리 은희가 시댁에 온 지 꼭 석 달째 되는 날이었다. 은희는 서울에서 자란 도시 여자였고 말투도 행동도 세련되어 처음 봤을 때부터 나와는 다른 세상 사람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나는 그녀를 가족으로 받아들여야 딱 한다고 생각하며 마음을 열어보려 노력했다. 남편과 내가 평생을 바쳐 일군 이 집에서 아들 준석이와 함께 새 식구가 된 은희가 잘 적응하기를 바랐다. 그런데 은희와 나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다. 내가 아침마다 된장국을 끓이고 멸치볶음을 준비하면 은희는 고맙다고 인사만 할 뿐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 내가 시골 생활이 낯설지 않니? 하고 물어도 그녀는 괜찮아요, 어머님이라며 짧게 대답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어느 날은 내가 정성껏 담근 김치를 꺼내며 이거 어때? 하고 물었는데 은희는 김치는 잘 안 먹어요라며 고개를 돌렸다. 그 순간 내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무너지는 느낌이었다. 내가 평생 지켜온 전통과 가풍이 그녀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듯 보였다. 그러던 중 은희가 친정에 가고 싶다고 말을 꺼냈다. 어머니, 이번 주말에 서울 친정에 다녀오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지만 눈빛에는 단단한 고집이 있었다. 나는 순간 숨이 막혔다. 시집 온 지 얼마 안 된 며느리가 벌써 친정 타령이라니. 우리 집안에서는 며느리가 시댁에 뿌리를 내릴 때까지 친정 출입을 삼가는 게 관례였다. 나는 차분히 말했다. 은희야, 여기서 자리 잡을 때까지는 좀 참아라. 시댁이 먼저지 않니? 하지만 은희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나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며칠 뒤 준석이가 나를 찾아와 말했다. 어머니, 은희가 친정에 가고 싶어 해요. 한 번쯤 보내주는 게 어떨까요? 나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안 된다. 집안에 법도가 있지 않니? 내가 허락할 수 없어. 준석이는 한숨을 쉬며 물러났지만 그날 밤 나는 은희가 방에서 조용히 짐을 싸는 소리를 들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문 앞에 서서 나를 바라보았다. 어머님, 저 다녀오겠습니다. 나는 단호히 말했다. 내 허락 없이는 못 간다. 문 밖을 나서지 마라. 은희의 눈에 순간 분노가 스쳤지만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돌아섰다. 그날부터 집안의 공기는 더 차갑고 무거워. 그 일이 있고 나서 며칠이 지났다. 집안은 마치 얼어붙은 호수처럼 고요했지만 그 고요 속에는 폭풍이 몰아칠 듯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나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부엌에서 밥을 짓고 국을 끓였다. 손끝으로 전해지는 따뜻한 김이 나를 위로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무거웠다. 은희는 여전히 방에 틀어박혀 있었고 준석이는 나와 은희 사이에서 눈치를 보며 말없이 밥을 먹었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내가 너무 엄격했던 걸까? 시대가 변했는데 내가 옛날 생각에 갇혀 있는 걸까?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다. 집안의 뿌리를 지키는 건 내 역할이었고 그건 변할 수 없는 원칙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은희가 갑자기 거실로 나왔다. 손에는 작은 가방이 들려 있었고 얼굴에는 단호한 표정이 떠 있었다. 어머님, 저 이제 정말 친정에 가야겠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다. 나는 순간 숨이 멎는 듯 했다. 내가 못 간다고 했잖니. 내 목소리도 높아졌다. 시집살이를 이렇게 가볍게 여겨도 되나? 너만 생각하면 다 되는 줄 아느냐? 은희는 잠시 나를 바라보더니 입을 열었다. 어머님, 저도 이 집을 존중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저를 사람으로 봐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며느리로만 보시는 것 같아요. 그 말은 날카로운 칼처럼 내 가슴을 찔렀다. 나는 화가 치밀어 올라 말했다. 그럼 가거라. 하지만 돌아올 생각은 하지 마라. 은희는 잠시 멈칫하더니 가방을 들고 문 쪽으로 걸어갔다. 준석이가 달려와 말리려 했지만 그녀는 이미 문턱을 넘고 있었다. 그 순간 은희가 돌아서며 말했다. 어머님, 제가 떠나는 건 이 집을 버리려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로 살 수 있는 곳에서 숨 좀 쉬고 싶을 뿐이에요. 그 말은 차갑게 얼어붙은 내 마음에 뜨거운 불씨를 던졌다. 문이 닫히고 나는 멍하니 서 있었다. 그날 밤 준석이가 나를 찾아왔다. 어머니, 은희가 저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어머니도 너무하셨어요. 나는 대답 대신 창밖을 바라봤다. 눈 덮인 들판은 여전히 고요했지만 내 안에서는 무언가가 무너지고 있었다. 은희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저를 사람으로 봐주세요. 그 말은 내가 평생 지켜온 가치를 흔들었다. 과연 내가 옳았던 걸까? 아니면 내가 너무 단단한 벽을 세운 걸까? 잠을 이루지 못한 채 나는 새벽까지 고민. 은희가 떠난 후 집안은 더 깊은 침묵에 잠겼다. 나는 여전히 아침마다 부엌에 서서 밥을 짓고 국을 끓였지만 손끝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조차 위로가 되지 않았다. 준석이는 회사에 간다고 나가면 밤늦게야 돌아왔고 나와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애썼다. 텅 빈 집에서 나는 혼자 앉아 지난 날을 떠올렸다. 내가 젊었을 때도 시어머니께서 엄격하셨다. 친정에 가고 싶어도 감히 말조차 꺼내지 못했고 그저 참고 따르며 살았다. 그게 당연하다고 믿었다. 하지만 은희는 달랐다. 그녀는 참지 않았고 자기 목소리를 냈다. 그게 나를 불편하게 했던 걸까? 아니면 내가 그녀를 이해하려 하지 않았던 걸까? 며칠 뒤 마을 어귀에서 은희가 다시 나타났다. 손에는 작은 짐이 들려 있었고 얼굴에는 피곤함과 단호함이 뒤섞여 있었다. 나는 문 앞에 서서 그녀를 맞았다. 왜 돌아왔니? 내 목소리는 차갑게 들렸지만 마음은 흔들리고 있었다. 은희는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어머님, 저는 이 집을 떠나려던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저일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었을 뿐이에요. 친정에서 며칠 지내며 많이 생각했어요. 어머님과 저는 다르지만 그래도 가족이잖아요. 그녀의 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나는 한참을 말없이 그녀를 바라봤다. 그 순간 내 안에서 단단했던 벽이 조금씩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다. 그래, 들어오거라. 나는 힘겹게 말을 내뱉었다. 은희가 조용히 신발을 벗고 집으로 들어왔다. 그날 저녁, 우리는 오랜만에 함께 밥을 먹었다. 된장국과 김치가 상에 올랐고 은희는 조심스레 김치를 집어먹었다. 맛있네요, 어머님. 그 말에 나는 미소를 지었다. 어색했지만 따뜻한 미소였다. 그 후로도 우리 사이는 완벽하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옛날 방식에 익숙했고 은희는 여전히 자신의 생각을 꺼내곤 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를 조금씩 이해하려 노력했다. 어느 날 준석이가 말했다. 어, 어머니, 은희 덕에 집이 다시 살아난 것 같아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눈 덮인 들판 너머로 해가 떠오르고 집안에는 다시 온기가 돌기 시작했다. 은희의 한마디가 나를 흔들었고 나를 바꿨다. 그리고 그 변화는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어주었다. 나는 문득 깨달았다. 전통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을 지키는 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차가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듯 우리 집에도 새 계절이 찾아왔다.